사월 이일 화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이전 영상 추천드렸던 반도체 관련주 일, 이 주 전에 문자 주셨던 분들은 이미 매수를 하셔서 수익 보셨고 매도 후 자 다른 종목 매수 대기 중이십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 수익 챙겨드렸고 문자 주셔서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하셨다고 한다면 당일만으로도 수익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이제 다음 수익 볼 종목 진행해야겠죠. 예상 수익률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사월 오일 최종 매도입니다. 현재 국내장에서 활발하게 거래 중인 종목입니다. 공일공 칠이칠팔 사공삼오 번호로 숫자 일하고 문자 보내주세요. 코스피 상장 기업 종목 선정 확인되었고 세력주 매집 구간 확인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주가 상승세 다시 한번 어떤 타이밍에 진입할지 대기 중에 확인했고 이십 거래일 동안 수급 동향 확인하면서 평단가 조정 끝마침도 포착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타이밍에 우리는 매수를 할 건지 목표가도 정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종목에 대한 주가 차트를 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주가 가격을 지금 며칠 동안 장 열려있는 시간 동안 계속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수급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왜 시간을 정해뒀을까요? 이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어떤 투자든 개미 돈 빨아먹는 건 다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사월 사일 매수하고 여러분들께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 종목 같은 경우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를 하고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 종목 매수해서 단타로 한 삼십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딱 챙기시면 됩니다. 자, 하여튼 사월 사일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 종목 같은 경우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 주가 매도해서 단타로 한 삼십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정도 딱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칠팔 사공삼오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일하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금요일 사월 사일 자 반드시 종목 제가 어떤 건지 땡땡땡 종목 종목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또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뵐게요. 요 주식에 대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